안녕하세요. 디스트로그팀 하다경입니다. 디스트로그 시제품 품평을 시작하겠습니다. 6가지 순서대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디스트로그는 디스토피아와 로그의 합성어로 과거에서 바라본 오늘날이 바로 디스토피아일 수도 있다는 시선에서 출발합니다. 익숙한 일상 속에서 숨어있는 혼란과 아름다움을 기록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저희 디스트로그는 그런지 캐주얼 street한 브랜드입니다. 주요 타겟층은 20대에서 30대이고 가격대는 20만 원대입니다. 저희 이미지 map입니다. 저희 시즌 컨셉은 한여름밤입니다. 저희 26SS 런칭 플랜입니다. 1차 출고는 2월이고 10스타일에 31 SKU입니다. 2차 출고는 4월 달이고 12스타일에 40 SKU입니다. 3차 출고는 6월이고 13개 스타일에 44개 SKU입니다. 총 35스타일과 115개 SKU입니다. Coordination입니다. Cutout 디테일 볼레로입니다. 저희 원가율은 20%대로 설정을 했고요. 원가율 23%의 가격은 12만 원입니다. 총 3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그리고 240장 기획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crop 탱크탑입니다. 원가율은 21%이고 판매가는 17만 9천 원입니다. 종이 라벨이 포인트고 후면에는 바코드 로고가 있습니다. 390장 기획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slim fit 셔츠입니다. 원가율 19%의 판매가 13만 8천 원입니다. 여기도 뒤에 보시면 종이 라벨이 있습니다. 총 300장 기획하였습니다. Slim fit 반팔 셔츠입니다. 원가율은 29%로 판매가 14만 5천 원입니다. 총 240장 기획하였습니다. 다음은 soft off shoulder top입니다. 원가율 23%로 판매가 21만 8천 원입니다.
총 240장 기획하였습니다. 다음은 off-shoulder long sleeve 티셔츠입니다. 원가율 22%이고 판매가 79,000원입니다. 총 300장 기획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리본 디테일 loose fit 바지입니다. 원가율은 18%고 판매가는 18만 5천 원입니다. 총 210장 기획하였습니다. 뒤에 있는 셔링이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은 플리츠 스커트 진입니다. 원가율 20%로 판매가 14만 3천 원입니다. 총 420장 기획하였습니다. 마이크로 tutu 스커트입니다. 원가율 24%로 23만 8천 원입니다. 총 300장 기획하였습니다. 이거는 끈 조절 청 원피스입니다. 원가율 25%로 29만 8천 원입니다. 총 240장 기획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